우리의 생명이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그 크고 놀라운 일을 감사합니다. 십자가로부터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기까지 약속하신 모든 속량을 성취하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모든 걸 새롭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또 우리에게 말씀을 기록으로 남겨주셔서 말씀 안에 주님이 임재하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또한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크신 구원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서 또 우리를 통해서 위대한 일을 행하십니다. 성령님, 주님께서 행하신 일이 우리 삶의 실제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임재를 실어 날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십이월 이십일 벌써 중순이 끝났습니다. 이십일 화요일 말씀의실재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제목 같이 읽으시죠. 말씀은 당신이 새롭게 시작하게 합니다. 예, 말씀은 당신에게 새로운 신선한 출발을 제공합니다. 라고 영어로는 되어 있죠. 아주 새로운 출발, 인생이 과거가 어떠했냐는 상관없다는 겁니다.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으로 새롭게 되었음을 우리는 늘 인식합니다. 성경 본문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분별하도록 하라. 근데 이것을 입증해라. 너희 삶으로 하나님의 뜻이 그 완전함을 입증해라. 그건 마인드가, 생각이, 혼이 말씀으로 일치하게 될 때, 새롭게 될 때 변화가 일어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즉 영적인 일을 할 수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세대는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 우리의 문화로 어떤 트렌드로 우리의 생각을 끊임없이 붕어빵 찍어내듯이 찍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이 세대에 붕어빵 찍어내듯 생각이나 사상이 찍어지지 않게 해라. 대신 오직 너희의 마인드를 새롭게 해라. 리뉴하라는 거죠. 새롭게 해라. 무엇과 무엇으로 새롭게 하는 겁니까? 결국은 말씀입니다. 우리의 새로운 본성입니다. 본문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세상에는 사회 시스템 안에서 자라며 정신적, 육체적 발달 과정 중 축적된 잘못된 정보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 저장소에는 모든 것이 영구 저장됩니다. 이 세상에는 온갖 종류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은 자신 안에 들어간 모든 부정적인 정보의 종합적인 또는 최종적인 결과인 성격, 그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성격이 참 부드럽지만 어떤 사람은 정말 본질적으로 악한 사람도 있는 거죠. 그것이 그동안에 그에게 들어간 모든 부정적인 정보들이 결합돼 가지고 그런 결과를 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걸 제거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거듭나야 되는 거죠. 하지만 당신이 거듭난다면 당신 마음에 잘못된 것들을 다 지워버리고, 우리가 거듭나면 우리 영은 완전히 포맷되는 거죠. 마귀의 본성은 제거되고 하나님의 본성으로, 새로운 본성으로 완전히 새롭게 되었습니다. 새롭게 창조됐죠. 위로부터 말씀과 성령으로. 그렇지만 우리의 마인드, 생각에 잘못된 것들을 지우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죠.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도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말씀을 똑같이 말씀을 보지만 어떤 말씀이냐 하는 거죠. 말씀에 대한 정확한 계시가 일어날 때 또 말씀에 자신이 양보되어지고 어, 말씀을 기꺼이 첫 자리에 둘 때 또 최종 권위에 둘 때 그게 일어나는 거죠. 이것은 당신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고 혼을 정화하며 생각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도구입니다. 예, 말씀만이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해서 새롭게 재창조되어 시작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의 혼을 말씀과 일치하게 정화하고 생각을 새롭게 합니다. 말씀에는, 말씀은 깨끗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 건 당연한 거죠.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즉 너희가 레마로 받아들인 말씀으로 이미 깨끗해졌으니 이미 깨끗해졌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말씀의 능력을 사도행전 이십 장에 성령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은혜의 말씀에 부탁된 너희가 너희를 맡아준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그 말씀이 우리를 든든히 세워줍니다. 우리를 붙잡아줍니다. 예, 말씀에 맡겨졌냐 하는 거죠. 마치 어린아이를 맡기듯이, 어린아이를 맡기면 맡아준 사람이 전적으로 그를 돌보는 거죠. 주관할 수 있는 거죠. 말씀이 그렇게만 된다면 우리는 깨끗해질 뿐만 아니라 성도 유업을 그대로 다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당신의 인생을 새로 지을 수 있고 당신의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히브리 십일 장 삼 절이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의 선진들은 그들의 세계를 그들의 입술로 선포된 심령에 심겨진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세상을 프레임하고 structure하고 지었습니다. 당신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어떤 것이든 말씀으로 고치겠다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고쳐야 될 것은 가장 중요한 건 생각이죠. 우리의 마인드를 말씀으로 일치하게 하는 것입니다. 감각을 따라가지 않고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늘 쓰는 표현대로 우리 심령에다가 말씀을 잡아놓고 우리 혼에다가 말씀으로 폭격함으로 안 된다, 못한다, 어쩔 수 없다, 못 고친다, 이런 부정적인 것들이 아니야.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믿는 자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모든 걸 할 수 있어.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고 하면 그런 거야 라고 하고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면 변화는, 결과는 금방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론은 이것입니다. 항상 시간을 만들어내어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우리가 묵상은 뭔지 알죠? 머리로 묵상하는 게 아니고 생각으로 묵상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입술로 영으로 묵상합니다. 시간을 내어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그러면 모든 일에서 눈에 띄게 발전하고 좋은 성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삶의 모든 영역 하나하나에서 번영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from above한 존재다. 위로부터 왔다. 우리는 초자연적인 그런 사고방식이 우리 영에 장착돼야 될 것입니다. 묵상만이 바로 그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베드로후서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참고 성경 구절 확대 번역입니다. 이 율법책이 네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며 오직 너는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의 길들을 형통하게 만들 것이며 또한 그러면 내가 현명하게 대처할 것이고 지혜롭게 일들을 다룰 것이고 좋은 성공을 거둘 것이다. 할렐루야. 예, 묵상이 이런 결과들을 가져옵니다. 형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로 하나님이 이미 하실 일을 끝내셨습니다. 너가 너의 길을 형통하게 만들고 너는 삶에 어떤 도전 문제가 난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지혜롭게 다룰 것이고 그리고 어떤 일에서도 good success, 좋은 성공을 거둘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역시 확대 번역입니다. 갓 태어난 아기처럼 너희는 순전한 다른 것을 섞지 않는 순수한 영적인 젖을 갈망해야, 목말라 해야, 간절히 원해야 합니다. 이로써 너희는 온전한 구원에 이르도록 완성된 구원에 이르도록 양육을 받고 성장하게 됩니다. 예, 영적인 젖, 바로 말씀이죠. 갓난아이가 얼마나 말씀을 갈급해 하는지요. 그들의 입술이 다 부르터도 아주 개걸스럽게 정말 목말라 하면서 모유를 먹는 걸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예, 말씀의 창조적인 능력, 말씀을 변화시키는 능력, 말씀을 깨끗게 하는 능력, 말씀을 새롭게 하는 능력을 우리가 말씀 묵상을 통해서 특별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합법적으로 뭘 소유하고 있는지, 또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를 늘 묵상하고 예, 믿음이 거인처럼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위대함과 승리의 인생을 위해 아버지 말씀으로 지어지고 세워지고 활력을 얻고 강건해지도록 내 자신을 내어드립니다. 나는 말씀의 사역으로 조정됩니다. 내 마음은 초자연적인 성장을 위해 재조정됩니다. 내 삶은 모든 영역에서 번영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아버지 이름의 영광과 찬양과 영광을 영원히 돌리게 됩니다. 아멘. 예, 폭발적인 번영, 번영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초자연적인 성장, 초자연적인 변화, 예, 초자연적인 성령님의 역사와 개입, 이것들이 우리 삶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성도들에게 넘치고 있음을 인식합니다. 예, 추운 날씨, 미끄러운 길이지만 예, 주님과 함께 안전하고 예, 기쁨이 넘치는, 그야말로 번영이 폭발하는 그런 하루가 될 것을 축복하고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